기다림의 강도가 있다라면, 수미양가처럼 강도가 있다라면 그 기다림의 강도는 믿고 신뢰하는 것에 따라 결정이 될 것입니다. 연어가 올라올 것이라는 것을 곰은 본능적으로 알아요. 이때가 되면 연어가 온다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자리를 떠나지 않지 않습니까? 주께서 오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믿는다라면, 의심하지 않는다라면 우리는 주를 기다릴 것입니다. 내 삶을 다 통틀어서 그 주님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 그 기다림의 강도를 결정하는 또 한 가지가 있다라면 그것은 사랑함입니다. 엄마가 밤늦게까지 불을 켜놓고 자식을 기다리는 것은 그 내면의 이유는 자식을 사랑하기 때문에 끝까지 기다리는 것이죠. 집을 나간 자녀가 있어요. 탕자의 비유처럼 그제도 안 들어왔고 어제도 안 들어왔고 오늘도 안 들어와요. 그래도 내일 또 불을 켜고 밤늦게까지 기다리는 이유는 확률적으로 보면 구십구 퍼센트 오늘도 안 올 것이지만 사랑하기 때문에 불을 켜놓고 기다리는 거 아니겠어요? 탕자의 비유, 천부께서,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것이죠. 초대교회 성도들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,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, 사모하는 마음, 주를 믿는 마음, 의지하는 마음, 주께서 오신다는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고 주를 기다렸습니다.